토지 소유권을 주장하며 기존 도로를 막아서는 통행권 문제가 몇 년 전부터 제주 곳곳에서 발생해 많은 논란과 지역 분쟁으로까지 번졌는데요. 최근 도로와 인접하지 않은 이른바 맹지 토지주들이 십시일반 땅을 내놔 농기계가 오갈 수 있는 경작로가 만들어졌습니다. 지난해 관련 조례가 제정된 이후 처음입니다. 안수경 기자입니다.
밭담을 경계로 농경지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도로가 연결되지 않은 이른바 맹지들입니다. 밭으로 가려면 10곳이 넘는 주변 밭을 건너가야 할 정도로 접근이 어려웠습니다. 몇 년 전쯤에는 맹지로 통하던 길마저 토지주가 막으면서 소송까지 벌여야 했습니다.
차가 한 대 들어오면은 도저히 진입을 못했습니다. 상대방이도 농사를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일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다 보니까 지금 그때 당시에는 이제 파종 시기 좀 늦어지고.
농경지 사이에 도로가 생겼습니다. 맹지 토지주들이 땅을 기부해 만든 농기계 경작로입니다. 도로폭 5.9m, 길이 516m로 인근 토지주 15명이 기부 체납한 맹지 3천여 제곱미터가 포함됐습니다. 이번 경작로 개설로 19개 농가 3만 6천여 제곱미터의 진입로가 생긴 겁니다.
농기계 트럭 두 대가 쌍방 교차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화물차라도 여기에서 다닐 수 있고 정말 좀 농사 지는데 불편이 없습니다.
지난해 농업활동을 돕기 위해 기부 체납받은 맹지의 경작로를 개설할 수 있도록 하는 조례가 제정된 이후 첫 사례입니다. 농지 소유자가 토지를 기부 체납하고 길이 200m 이상, 5필지 이상 편입되면 경작로를 개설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농업농촌 발전의 근간이 될 것이다. 농지들이 개발의 문제점도 있지만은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도록 해주는 완화하는 정책이라 저는 생각입니다.
맹지로 인해 이웃 간 통행권 분쟁이 법정 다툼으로까지 번지는 현실에서 맹지 토지주들이 십시일반 힘을 모아 경작로를 개설하는 사례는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